바로 뒤따라 들어가서 장모님을 뒤에서 껴안았다. 장신의 내게 장모님의 작은 몸이 딱 맞게 폭 안겼다. 자네 왜 이러는가? 하고 장모님이 말했습니다. 금방 말하셨잖아요. 이번에 참기 힘들면 장모님이 풀어주신다고. 저 오늘 도저히 참기 힘들어요. 풀어주세요. 장모님이 스르르 몸에 힘을 빼셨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뜨겁게 받아들이셨다. 그날 우리 침실에는 아내가 아니라 장모님이 계셨다. 인간의 본능을 은밀히 조금씩 터치하는 혼자 보는 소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찍 귀가해서 저녁을 먹고 편안하게 맥주 한잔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부탁할 게 있다고 진지하게 다가왔습니다. 갑자기 진지하게 나오니 화들짝 겁이 났습니다. 뭔 말인지 불안해서 빨리 해달라고 했습니다. 회사에서 유럽으로 장기 출장을 받았으니 보내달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패션 회사 다니는데 다른 직원들도 장기 출장을 가는 편입니다. 이번에는 아내가 그 차례가 온 모양입니다. 저는 집안일은 내 혼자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장모님을 불러서 그 삼 개월을 부탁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출장 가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초등 일 학년인 아들이 있습니다. 나는 보통 일이 많아서 귀가도 늦는 편입니다. 평일에 집안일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아내가 자기 엄마를 달래서 장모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고 합니다. 오히려 장모님께서 자청해서 오겠다고 했답니다. 퇴직을 해서 무료했던 차에 잘 됐다고 하셨습니다. 장모님은 작년까지 선생으로 근무하셨습니다. 원래 선생이라서 그런지 딱딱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대체로 밝고 명랑하고 어린애 같은 분입니다. 개구쟁이 아들도 할머니를 무척 좋아합니다. 조그마한 몸매에 착하게 생기신 장모님을 나도 무척 좋아합니다. 평생 세상 물정 모르고 걱정 없이 살아서 그런지 완전 동안입니다. 사십 대 후반 같이 보이는 귀여운 아줌마 같은 할머니입니다. 나는 현재 마흔이고 직업이 공무원이라서 여유는 있습니다. 처가집은 경기도에 있어서 우리 집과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장모님이 우리 집에 와서 계시게 되었습니다. 장인어른이 육십 대 초반으로 아주 건강하십니다. 작년에 공무원 퇴직해서 집에서 놀고 계십니다. 장인어른은 유튜브로 건강에 관한 것을 많이 보십니다. 밥도 건강식 해먹는다고 장모님하고 매일 요리 때문에 신경전이라 합니다. 공무원 성격으로 꼬장꼬장한 장인어른과 선생 출신의 딱딱한 장모님 둘 다 놀면서 집에서 매일 싸우는가 봅니다. 와이프도 부모가 티격태격 싸우는 게 신경이 많이 쓰였는가 봅니다. 출장 명령 받자마자 장모님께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엄마가 기분 전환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장모님도 얼씨구나 좋다 하고 승낙을 했습니다. 혼자 남은 장인어른이 불만이 많았지만 손자를 돌보겠다고 하는 데는 어쩔 수 없이 승낙을 했습니다. 장모님은 그 지겨운 영감 잔소리 안 듣고 매일 손자하고 노는 것이 너무 즐겁다 하십니다. 무기력한 생활에 활력소가 되는 기분이라고 하십니다. 장모님이 우리 집에 와서 두 달이 좀 지났습니다. 곧 아내도 장기 출장에서 집으로 올 때가 다 됐을 때입니다. 장모님과 같이 생활하면서 조금 묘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부터 장모님과 나는 사이가 좋았습니다. 나는 장신이고 장모님은 조그만하고 귀여운 여인입니다. 장모님도 우리 사위 키 크다고 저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와이프하고 연애할 때도 우리 사이를 적극 지지했습니다. 키가 훤칠한 남자와 결혼하는 것이 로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장인어른이 키가 별로인데 안정된 직업이라 결혼했다고 합니다. 아내가 출장 가기 전부터 부부관계가 뜸했습니다. 아마 둘 사이에 약간의 권태기 같은 것인가 봅니다. 또 아들이 학교 처십학을 해서 와이프가 바쁜 탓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점에 좋아하는 타입의 장모님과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장난기 많은 저는 장모님께 약간의 장난도 칩니다. 그동안 사이도 무척 친해지고 서로 터치도 자주 일어나고 합니다. 우리 잘생긴 박서방 박서방 하면서 너무 잘해주십니다. 저녁밥을 차리려고 주방을 귀엽게 왔다 갔다 하십니다. 그때는 장모님이 귀여워 죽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새로운 자극이 아마 필요했던 시점인가 봅니다. 귀가 중에 역 근처에서 업소 명함이 흩어져 있길래 한 장 집어들었습니다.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잠바 포켓에 넣고 집으로 왔습니다. 마누라 무서워서 그런 곳에 거의 간 적이 없습니다. 가고는 싶지만 같이 갈 사람도 주위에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약간의 장난기가 발동했습니다. 장모님께 오늘 커피를 쏟았다고 세탁해달라고 드렸습니다. 그러면 포켓을 뒤질 거고 그 명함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그 쑥맥이신 분이 그런 명함을 보고 어떤 반응을 할까 궁금했습니다. 장모님이 그런 업소를 아시는가 궁금도 했습니다. 와이프 입원 중에 이런데 가서 푸는가 하고 화내실 모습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날은 아무 일도 없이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은근히 기대를 하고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세탁한다고 아마 그 명함을 봤을 것이다. 그날 마침 아들이 학교에서 캠프를 가고 저녁에 둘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둘이서 식사를 하는 동안 아무 말이 없었다. 역시 모르는구나. 아니면 명함을 못 봤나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그날은 식사 끝나고 맥주를 한 잔 했습니다. 평소에 내가 맥주 한 잔 권해도 손사래를 치셨던 장모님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자청해서 맥주를 한 잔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손자도 없으니까 심심하다고 하시면서 나에게 맥주잔을 대면서 따라 달라고 하십니다. 오늘 왜 이렇게 장모님이 적극적이실까? 참 별일이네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둘이는 도란도란 재미나게 맥주를 몇 병 마셨다. 술이 들어가자 장모님은 얼굴이 발개지며 취기가 올라왔습니다. 취한 장모님이 왜 이렇게 예쁘고 귀엽게 보이는지 몰랐습니다. 마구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며 흥분되었습니다. 그때 장모님이 그 문제의 명함을 꺼내시며 말했습니다. 자네 이런 업소에 자주 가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안 보신 줄 알았는데 술자리에서 이야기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아니요, 주길래 무심결에 받았어요. 라고 말하면서 장모님 눈치를 봤다. 그런데 장모님 이게 무슨 업체인지 어떻게 아세요? 하고 슬쩍 역으로 되받아 쳐봤습니다. 왜 그래? 나도 알거는 알아. 나 세상 물정 모르는 쑥맥 아니야. 하고 얼굴이 완전 빨개지며 항의하듯이 말하셨습니다. 자네 말 돌리지 말고 솔직히 숨기지 말고 말해봐. 얼마나 자주 다녀 이런데. 그렇게 다그치는 장모님 얼굴이 홍시같이 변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 살짝 거짓말을 했습니다. 요즘 그 사람이 병원에 있어서 너무 쌓여서 딱 한번 약간 가련하게 보이는 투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세게 나와야 되는 장모님이 좀 이상했습니다. 우물쭈물하다 엉뚱한 말을 물어보셨습니다. 이런 가게는 한 번 가면 도대체 얼마야? 하고 아주 궁금한 듯이 물어보셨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질문에 나는 완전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은 진지한 눈빛으로 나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분위기가 좀 묘했는데 혼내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좀 세게 말해야겠다 싶어서 과장되게 말했습니다. 저기 어머님 한번 가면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어머님 다시는 안 갈 테니 둘만의 비밀로 해주세요. 하고 장모님 눈치를 살짝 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깜짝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그렇게 많아. 돈 벌기가 너무 쉽구나. 어이가 없네. 그러더니 한참을 술잔만 비우면서 무엇을 생각하시는 눈치이다. 혼자 생각하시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게 보였습니다. 한참을 있더니 장모님이 생각지도 못한 깜짝 놀랄 말을 하셨습니다. 칠십만 원 진짜 너무너무 큰 돈이네. 박서방 자네 다음에 도저히 못 참겠거든. 그런데 가지 말고 나라도 괜찮다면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말이야. 놀리려고 시작했는데 이제 제가 멘붕이 왔습니다. 놀래서 장모님을 보니 장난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언가 도발적인 눈빛으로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예쁘게 보이는지 정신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장모님이 아니라 완전히 꿈에 그리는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기회를 빌미삼아 평소에 장모님의 본심을 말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평소에도 교사다운 성격으로 상스러운 농담을 일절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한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완전 헷갈렸습니다. 약간 취기가 올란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둘 사이에 침묵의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침묵을 깨고 장모님이 배시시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자, 그럼 난 이만하고 쉬겠네. 하고 일어나셨다. 그리고 샤워를 하기 위해 욕실로 가셨습니다. 나는 혼자서 남은 술을 홀짝거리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 아까 보인 장모님의 웃음은 어떤 의미인가? 장모님이 나를 유혹하신 것 맞는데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있더니 장모님이 목욕을 하고 나와서 자러 간다고 방으로 들어가신다. 들어가면서 자네도 얼른 목욕해 하면서 또 살짝 미소를 짓습니다. 그 미소를 보고 느낌이 확 왔습니다. 아, 장모님이 나를 원하고 있구나. 바로 뒤따라 방에 들어가서 장모님을 뒤에서 껴안았습니다. 장신의 나에게 장모님의 작은 몸이 딱 맞게 폭 안겼습니다. 자네 왜 이러는가? 하고 장모님이 말했습니다. 금방 말하셨잖아요. 이번에 참기 힘들면 장모님이 풀어주신다고. 저 오늘 도저히 참기 힘들어요. 풀어주세요. 장모님이 스르르 몸에 힘을 빼셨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뜨겁게 받아들이셨다. 그날 우리 침실에는 아내가 아니라 장모님이 계셨다. 우리는 오랜만에 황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같이 사랑을 나누어 보니 서로가 좋아하는 타입이었다. 나는 장모님과 같은 귀엽고 자그마한 타입을, 장모님은 나와 같은 훤칠하고 키 큰 타입 남자를. 말하자면 우리는 인너궁합이 맞는 커플이었습니다. 장모님은 왜 그런 말이 불쑥 튀어나왔는지는 모르겠다고 하셨다. 언제부터인가 나 같은 남자하고 연애해봤으면 하는 바램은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자연스럽게 말이 흘러나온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장인어른하고는 사십 대 중반부터 관계는 없었다고 했습니다. 장인어른 성격이 꼬장꼬장해서 살면서 미운 정만 늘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의 연애는 뜨겁게 조심스럽게 타올랐습니다. 장모님의 마지막 사랑인 나는 원도 없이 한도 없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내가 돌아온 이후로도 우리는 그만둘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는 치밀하고 재미있는 비밀연애 전략을 세웠습니다. 우리는 공공칠 작전을 방불하는 스릴 있는 연애를 했습니다. 두 주에 한 번 평일을 정해두고 만났습니다. 집에서 멀리 떨어진 지하철역에서 만나 근처에 쉴 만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내가 먼저 들어가서 방호수를 문자하면 장모님이 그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방으로 들어서면 장모님은 완전 돌변하십니다. 그 변신이 너무 귀엽고 너무 러블리했습니다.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고 합니다. 우리 장모님을 보면 그 말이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비밀 무덤까지 가져가자고 우리는 서로 굳게 맹세를 했습니다. 조심에 조심을 더한 비밀 연애를 이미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오래오래 이 스릴 있는 연애를 하고 싶습니다. 장모님도 또 한 번의 청춘을 산다고 행복해 하시고 계십니다. 꼬장꼬장한 영감 남편한테도 화도 안 내고 여유로워졌다고 합니다. 주위가 모두 편해지고 행복해진 것 같다고 하십니다. 장모님과 나는 두 개의 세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공무원으로서 장모로서 살아가는 현실의 세계, 사랑하는 연인이 되어 뜨겁게 살아가는 환타지 세계. 인간은 살아있는 한 꿈꾸는 존재인가 봅니다. 꿈이 있는 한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 주를 편안히 마무리하십시오. 제 이야기가 피로를 풀어주는 따뜻한 차 한 잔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혼자 보는 소설, 다음 주 불금에는 더 은밀하고 짜릿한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